음주단속 중입니다 한번더불세요 감지되었습니다! 감지되었습니다! 야, 2차 시점 거부입니다 예. 5분 에 다시 되겠습니다아지뭐 예. 예. 어, 하시는 거예요 지금 실례하겠습니다 음주단속 입니다헛쳐선합헛다선쳐헛합선다 실례하겠습니다. 운전석 네, 중입니다. 네, 네. 한번더 부르세요. 간지되었습니다 네, 있는... 사장님 네. 네, 차 내려주세요. 사장님 차를 내려주세요. 네, 상함이랑 네. 신문 알려주세요. 그래요? 표정을 알려면 알려주셔야 돼요. 아니요 아니요. 좀따다 할게요. 좀 있다가 아니라 지금 알려주셔야 돼요. 신문 알아야 돼요. 좀 있다만요. 뭐를 좀 있다 하신다는 거예요? 검사를요. 측정을요? 예아 네. 이거 그러면 측정 거부세요 선생님 네. 현시이 12시 그렇죠 그렇죠 5분입니다 네 나중에 하시면 1분안 네. 돼요 네. 저희가 네. 어, 거이고 네. 그러니까 네. 네. 보세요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00시 29분 0.106 선생님 면허 취소쯤이요선 선생님, 네. 자, 선생님 네. 2차 네. 측정하겠습니다 네. 하가실수있으세 0 0시 31분 많이 네. 자, 네. 넘었어요 네. 선생님 네. 5분이 지났습니다 네. 자, 측정 안 하시겠다는 말씀이세요? 네 2차 측정 네. 거부입니다 빨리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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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생님 예 측정할게요 선생님 네 마지막 검갈게요 네? 으로하네 네. 많이 드셨어요? 아니요 두잔 먹었어요 네두잔네 네네 음식 좀 거부하시는 이유어요 그냥 뭐 시간 버는 거죠 뭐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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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고대고이유먹었왜 아니, 여기 드시면 안 됩니다 선생님 예 제가 아까 네. 물 드렸고요 선생님 예아못받어요아 말해 아이씨 저를 못요 보지 말라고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왜? 나오세요, 지금 나오세요. 다할게요 네. 금다고해요나금 나오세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요 아, 그래요? 아, 그래하 아, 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한번래요 아, 그래요? 요 아, 요요요요 아니요, 제가 운전자분하고 제가 말씀을 아니 다시 한번 물어달라고, 제더 네. 이상은 물수 없고요. 선생님 이 수치. 어, 네.